지금은 여기 에프씨 남동의 감독님과 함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지금 조금 저희가 약간 무거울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있는데 한번 감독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우리가 이제 매해 지자체에서 오억 원의 지원을 받는 그런 법적 조례가 위원회에서 부결돼서, 그러니까 내년에는 해체 수순을 밟아야 된다라는 게 그런 상황이니까 좀 저희로서는 좀 안타까운 상황.
음, 어, 만약에 팀이 해체가 된다고 하면은 지금 이제 선수분들이나 뭐 직원분들이나 뭐 코치진이나 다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음, 음. 어, 근데 뭐 사실 뭐 사무국이나 우리 뭐 코칭 스태프의 이제 구성원들은 좀 이제 기성세대로서 이제 뭐 좀 어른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다른 뭐 기회를 가질 수 있고 좀 실패에 대한 면역력 이런 것들이 나는 있다라고 보이는데, 문제는 이제 우리 팀의 젊은 선수들, 젊은 선수들이 이마저의 기회도 음, 없어져 버리면 축구 선수로서의 생명 좀 없어져 버리지 않을까, 뭐 그런 것들이 제일 걱정이 되지.
음, 저희가 어떻게 좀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?
뭐 축구 선수들에게 이제 뭐 팬들이 도와줄 거는 많은 관심과 어, 사랑을 주는 어, 그런 방법이 최고고, 그것도 선수들은 그런 응원에 힘입어서 더욱 힘을 내서 어, 열심히 하는 어떤 그런 방법밖에 없겠죠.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선수들한테 기회를 주시고 정말 성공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도와주셔라, 어, 뭐 그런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
아, 저도 개인적으로도 응원하겠고 지금 영상을 보실 분들도 저 에프씨 남동이 해체되지 않도록 많은 응원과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에프씨 남동의 주장 문준호입니다.
지금 만약에 공익으로 와서 이제 뛰고 계신 선수분들도 계시잖아요.
네.
만약 이 상황에서 팀이 해체가 되면은 공익으로 뛰고 계신 선수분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어떻게 보면 다른 팀으로 갈 수 있는 상황도 나오기는 하지만 그게 좀 희박한 상황이고, 어떻게 보면 공익만 해야 되는 상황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선수들 입장에서는 좀 막막한 게 되는 거죠. 팀이 해체가 된다고 하면. 일단 선수들은 운동장에서 열심히 해서 좀 좋은 결과를 나오다 보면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서도 좀 좋게 봐주셔서 이제 팀이 일단 해체가 안 되는 게 선수들 입장에서는 제일 바람인 것 같고요. 팀이 안 돼, 해체가 안 되면 이제 좀 기회의 장이 계속 열리기 때문에 선수들은 이제 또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 팀 해체가 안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
어, 저희가 그런 안 좋은 기사부터 일단 먼저 떴는데, 이제 리그를 매주 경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그런 기사가 떴, 떴다는 것 자체부터가 솔직히 동기부여도 좀 많이 떨어지고, 어, 만약에 팀이 없어진다면 또 여기 있는 저희 마흔 명 가까이 되는 선수들이 또 새로운 팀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정말 막막한 심정일 것 같긴 합니다. 네. 매 경기 정말 한 경기도 소홀히 준비하지 않고 항상 열심히 준비하기 때문에 어, 저희 에프씨 남동을 응원해 주시는 모-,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조금만 더 힘을 더 실어 주신다면 저희가 남은 경기에서는 꼭 이제 모두 승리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저는 에프씨 남동 십일 번 오성진입니다. 이렇게 성적도 안 좋고 굳이 세금을 써가면서 팀을 운영을 해야 되냐, 어? 너무 아깝다 라는 식으로 이제 해체 얘기를 좀 많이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해체설이 돌다 보니까 좀 선수들도 뒤숭숭하고.
축구에 관심 없는 분들은 뭐 케이포 리그 하면은 막 케이포 리그 뭐하러 뭐 운영하냐 그런 말씀도 하시는데, 실제로는 프로에 있다가 부상당해서 재기를 하는 분들이나 아래서부터 차근차근 성장하는 선수들도 있고, 또 작년에는 여기에서 유동규 선수도 지금 인천 유나이티드로 이적을 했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 네. 그렇죠. 네. 그렇죠. 네. 네.
그래서 사실 이 뿌리가 정말 중요한데 계속해서 막 이렇게 팀들이 해체되고 그러다 보면은 뭐 아마추어뿐만 아니라 하부 리그들이 발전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어서 하, 참 안타깝고,
네. 그렇죠. 네. 좀 안타깝죠. 왜냐면은 솔직히 팀 하나라도 더 있어야 뭐 어린 선수들도 그렇고 뭐 재기를 꿈꾸는 선수들도 그런 팀에 들어가서 다시 발판으로 올라서려고 하려고 하는 꿈들이 있는데 꿈을 잃고 직장을 잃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을 좀 해주시고 챙겨봐 주시면은 조금이라도 저희한테는 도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좀 얘기하게 됐습니다.
이 에프씨 남동이 꼭 좋은 상황이 이어져서 다음 시즌에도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
네, 그러면 많은 분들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